학습지 15번도 2단계, 3단계 한번 봐보자. 설계부터 한번 해볼까? 설계부터. 뭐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냐 이제 이렇게 물어보지. 그래서 이런 무슨 조건이냐는 뭐 충분 조건이 있었고, 그 다음 뭐 필요 조건이 있었고, 그 다음에 필요 충분 조건 이렇게 있었지. 그래서 이제 이것들을 구분하는 거를 좀 편하게 하려면 진리집합을 내가 잡아주고 판단해주면 좀 편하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설계할 때 진리집합만 좀 봐주면 되겠지. 그럼 x제곱이 1이 돼야 돼. 그러니까 여긴 진리집합이 마이너스 1랑 이렇게 나올 거야. 그 다음에 진리집합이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올 거야. 그래서 앞에가 가정이고 뒤에가 결론인데 가정이 더 크니까 얘는 무슨 조건이냐면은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 얘도 설계 한번 해볼까? 범위만 잡아만 주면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나와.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나오니까 좀 보기 아니. X 넘기면 이렇게 되니까 x는 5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 그래서 포함 관계를 따지면 P가 있고 Q가 있는데 P는 3보다 작다야. Q는 5보다 작다야. 그러니까 P가 Q에 포함이 되지. 그러니까 얘는 가만히 냅둬도 충분히 참이니까 충분 조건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 그 다음에 뭐 밑에 것도 한번 설계 한번 해볼까? 진리집합만 잡아보자면은 P, 교집합 Q가 이거야. 그러니까 Q가 P에 속한다 이렇게 되겠지. P에 Q가 속한다. 됐어. 그 다음에 얘도 뺐더니 하나도 안 남았대. 그러니까 Q 중에서 P의 원소들을 뺄 때 다 빠지고 그 다음 P는 더 있어도 되잖아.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P는 Q가 가지고 있는 거다 더 있어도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P는 Q를 포함한다. Q가 P에 포함된다. 그러니까 얘는 둘이 진리집합이 같네. 그러니까 얘는 필요 충분 조건이다. 이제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얘도 한번 해볼까? 필요 조건이래. 필요 조건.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 그러면은 이제 P에 포함이 돼야 되잖아, 가정에. 근데 좀 설계를 해보는 과정에서 지금 같지 않다, 같지 않다 이렇게 나와 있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좀 편하게 하려고 만든 게 뭐다? 대우다, 대우. 그러니까 얘를 대우로 돌려서 not P, not Q이면 not P다로 돌렸을 때도 똑같이 가정이 더 커야지. 똑같이 필요 조건이 되면 되지.
원래 것도 필요니까 대구도 똑같이 필요면 된다. 그럼 not Q이면 뭐냐면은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4는 0이지. 그 다음에 not P는 뭐야? X 빼기 2는 0이지. 근데 포함관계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진리집합의 포함관계가 가정이 더 커야지. 왜냐면은 이제 필요 조건이니까. 그러면 얘는 x면 2이면 돼. 그럼 얘는 여기를 0으로 만드는 것 중에서 그런 진리집합 중에서 2가 있으면 되는 거지. 포함이 되니까, 맞지? 그러니까 x에 1을 넣었을 때 이게 되면 된다. 앞에랑 똑같은 문제네, 맞지? 그래서 a가 얼마다? 마이너스 4다. 그래서 쉽게 쉽게 바꿔서 풀면 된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5번도 한번 봐볼까? 3단계. 설계부터 한번 해보자면은 세 조건이 있어. P, Q, R 요렇게 있는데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야. 그러니까 P는 Q에 포함이 돼야 돼. 그 다음에 또 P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야. 그러니까 P하고 R이 이렇게 있을 때 P가 더 커야 돼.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해서 포함관계를 따져주면 R이 P에 포함이 되고 P는 또 Q에 포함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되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PQR을 봤더니 이제 수직선으로 표현을 하면 좀 더 편하게 풀 수 있겠다. 근데 이제 R이 제일 작고 그 다음에 P, 그 다음 Q니까 R, P, Q 이렇게 해가지고 수직선으로 여기다 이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다. 하나씩 한번 구해볼까? 일단 P가 나와 있으니까 얘 먼저 보면은 절대값 x 빼기 1을 절대값 한 게 5보다 작아야 된대. 그러니까 절대값 안에 들어있는 x 빼기 2가 5보단 작고 마이너스 5보다 크면 되겠다. 그래서 양쪽에 다 1을 더해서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3, 여기가 7, 그 다음 포함하지 않고 포함하지 않고. 그 다음에 R도 한번 해볼까? R은 절대값에 들어있는 x 더하기 1이 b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지, 맞지? 그러니까 플러스 b보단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b보단 크거나 같다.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 어쨌든 안 정해졌어. B가 얼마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질 거야. 그 다음에 Q는 그냥 X는 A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Q가 쉬우니까 Q부터 한번 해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7이지. 근데 이 Q는 어떻게 해야 돼? P를 포함을 해야 돼. 그 다음 또 Q는 어떻게 시작하냐? 누구 A라고 찍었을 때 걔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러니까 이 중에서 내가 어디를 찍었을 때 걔보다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라. 근데 이제 얘를 다 포함을 해야 되니까 당연히 여기 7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되겠다, A는. 여기까지는 됐어, 이거? 그때 내가 맞춰줘야 되는 건 뭐냐면 P가 Q에 포함이 되면 되잖아. 그래서 범위를 봐보면 여기 범위에는 7이 없어. 그 다음에 또 얘가 요 A 값이 7이 된다고 했을 때, 그러니까 여기 7이 들어가면은 x는 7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잖아. 얘는 7이 들어가지. 얘는 7이 없지. 그러니까 얘는 7이 돼도 어쨌든 얘는 여기 포함이 돼버린단 말이야. 얘 범위가 더 크니까. 얘가 더 크니까 맞지? 그러니까 A는 7이 돼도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일단 여기까지는 이해 가지? 그 다음에 얘도 한번 해볼까? 그러면 R 범위는 뭐냐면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왼쪽에서는 마이너스 b 빼기 1, 여기는 b 빼기 이렇게 시작할 건데, 요 마이너스 b 빼기 마이너스 b 빼기 1은 뭐냐면은 여기 마이너스 3보다 일단 오른쪽이 돼야 되거든. 그러니까 마이너스 3보다 커야 돼. 여기까지는 됐지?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따져볼 게 뭐냐면 얘가 마이너스 3이 돼도 되나 안 되나. 잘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여기 범위에는 마이너스 3이 안 들어가. 근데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3이 됐다고 쳐. 그러면 이 범위에서는 또 마이너스 3이 들어가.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3이 돼버리면은 얘가 더 커져 버리는 거야. 얘는 마이너스 3이 들어가지만 얘는 마이너스 3이 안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얘는 같으면 안 돼. 이 상태로 끝나야 돼. 됐지 이거? 그 다음 또 오른쪽도 봤을 때 오른쪽에서 b 빼기 1에서부터 시작해서 왼쪽으로 올 건데 여기가 7이잖아. 그러니까 7보다 안쪽으로 와야지. 그러니까 b 빼기 1은 일단 7보다 작아야지. 근데 얘도 마지막으로 따져봐야 될 게 뭐야? 이 b 빼기 1이라는 애가 7이 돼도 될까 안 될까? 얘가 만약에 7이 됐다고 쳐. 그러면 이 범위에는 얘가 7이 됐다고 했을 때 작거나 같다니까 7이 들어가지만 여긴 7이 없지. 그러니까 얘는 7이 돼버리면은 얘가 더 커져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7이 되면 안 돼. B 빼기 1이 7이 되면 안 된다. 그래서 범위가 이제 이렇게 두 개 나온다. 근데 이 범위가 뭐냐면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되는 게 아니고 얘도 되면서 얘도 둘 다 돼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연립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정리해주면은 이거 넘기면은 b는 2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넘겨서 정리하면 b는 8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또 b는 0보다 크다 그랬지, 맞지? 그러니까 얘도 되면서 얘도 되면서 얘도 되는 거. 그래서 그렇게 나온 게 뭐냐면은 b는 0보다 크고 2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 가지 이거?
그래서 이제 될 수 있는 게 뭐야? <clears throat> A의 최소값은 얼마가 될 거냐면은 A의 최소값은 7이 될 거야. 아이고, 그래서 A의 최소값은 7이 될 거고 그 다음에 B의 최대값은 1이 되겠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다. 이거 뭐 정수라는 말이 있어야 되는데. 아, 뭐야. 아, 나 실수했네. 아, 어쩐지 이거. 이거 포함이네, 포함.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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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같아도 되네, 같아도 되네. 아, 나, 뭐- 그러니까 이거 돼도 되네, 돼도 되네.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 어. 그래서 2가 돼도 되네. 그러니까 B값이 2다. 어, 이거 헷갈리면 좀 다시 한번 해줄게.